자, 잠시 후에 어, 설춘환캠퍼스 주식 라이브 방송 이번 주 유망주 탑 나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방적으로 한번 해보는 어, 번개 라이브 방송입니다. 음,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도 또 많은 분들이 또 코멘트를 해주었어요. 네, 오늘 주식에서 돈을 좀 많이 벌었다. 음, 그런 분들이 있었고, 특히 뒤에서 언급하는 어, 오리콤, 태평양물산, 세방 아, 이런 종목을 가지고 아, 수익을 많이 냈다. 아, 그런 분들이 있었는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배가 좀 아프죠? 네, 저는 오늘 이제 마이너스 일 퍼센트인데 어떤 분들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어, 수익을 확정 지은 분도 있었던 것 같고 수익을 확정 못 지은 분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것은 이제 각자의 아, 선택, 아, 중요하다. 수익이 났으면 여러분 수익을 확정 짓는 것은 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꼭 드려보고 싶습니다. 음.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걸 가지고 곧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월 오일 이번 주 유망주 탑 나인 가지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저도 이제 하루에, 어, 천여 개의 종목을 가지고, 어, 어저께 저희 그 주식 프리패스반, 예, 종목들이 뭐 전반적으로는 좋았다. 예, 그리고 또 내일 또 영상, 예, 그러기 위해서 천 개를 골랐는데, 어, 좋은 종목들이 많은데 그냥 버리기에는 뭐해서, 어, 사실 번개 라이브 방송에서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무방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 오늘 그 지정학적 리스크 다시 한번 또 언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북 독자 제재 반발, 아, 북한 동서해 완충구역에서 백삼십 발 포사격. 그래서, 아, 시간의 단일가 종목에서, 음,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아, 대북 관련주, 방산주가 조금, 아, 상승하는 그런 모양새도 있었다라고 하는 점, 어, 그런 부분도 한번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현재는, 어, 특별한 이슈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 특별한 이슈가 없다. 다만 이제 돌발 이슈가 언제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겠다. 사실 뭐 나올 이슈는 다 나오고 돌발 이슈는 웬만하면 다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뭐 고물가, 고금리, 뭐 고환율, 뭐 강달러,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뭐 등등등, 예, 다 나왔다. 음, 그러나 이제 앞으로 좀 또 대응을 잘해야 될 것 같고, 십이월 또, 어, 중순경에 있을 미국의 에프오엠씨 어떻게 될까, 뭐 그런 부분들도 한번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가장, 음, 해결됐으면 하는 거 늘 말씀을 좀 드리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만 해결된다라고 한다면, 어, 세계 경제가 전반적으로 좋아질 가능성을, 어, 가능성이 높다. 사실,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발발되고 나서부터, 어, 러시아 또 우크라이나, 그래서 고물가, 어, 여러 가지 문제가 있, 있었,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해결된다라고 한다면, 예, 주가는 급등 랠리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만간, 음, 푸틴, 예, 등등, 예, 이제 항복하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예, 어쨌거나 종식되었으면 좋겠다. 자, 오늘 특징주 몇 개 가져왔습니다. 어, 제가 이제 예전에 저희 그 주식 프리패스반, 주식 강의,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언급했던 종목이, 어, 사실은 오리콤이에요. 오리콤, 오리콤. 네. 그러다가 이제, 어, 오늘, 어제 오늘 대폭등을 했죠. 요런 타임 사는 타임이죠, 여러분. 예, 전고점. 전고점 뚫고 올라가는 팔천일, 이백 원. 예, 매수 타임. 네. 거기 사면 오늘 뭐 한 이십 퍼센트 먹고도 팔 수 있었던 거니까. 물론 이제 여기서 산 사람 되게 많죠. 어, 육천오백, 육백 원, 칠천 원대. 아, 사신 분 상당히 많았는데, 어쨌거나, 어, 오늘 또는 내일 정도, 예, 팔아서 수익을 한번 확정 짓는 것은 어떨까? 네, 오리콤. 자, 두 번째는 이제 예전에, 어, 무상증자 전에 제가 이제 언급했던 종목 중에 오파스넷이 있습니다. 그죠? 오파스넷. 어, 아무튼 이 오파스넷도 전고점 돌파. 예, 잘 모르면 여러분 이렇게 전고점 돌파 좋죠. 예, 전고점 돌파. 그것도 대량 거래, 뭐 전부 다 매집의 흔적. 네, 요런 타임 매수의 타이밍, 매수의 타이밍. 그리고 이제 오일선, 이십일선 있었으니까 이십일선까지만 대응한다라고 한다면, 어, 칠천오백 원 사서 만 이천이백 원인 거니까, 어, 못해도 여러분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거죠. 예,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이, 어, 났다. 여전히 힘이 대단하다. 요러, 역시 이런 것들도 오늘, 어, 또는 내일 정도 이제 나머지 뭐 매도해보는 것은 어떨까? 예, 수익이 났다면, 어, 수익을 확정 짓는 것도 중요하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정말 어디까지 갈지, 어, 모르겠습니다. 삼천리를 따라갈 건가? 뭐 그 정도. 어, 제가 이제 저희 그 주식 프리, 주식 프리패스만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언급했을 때가 이런 타임이었거든요. 예, 요, 요 타임에서 아마 가장 많이 언급했을, 했었을 것 같고, 만 사천 원대부터, 어, 한 만 칠천 원대까지. 네. 어, 뭐, 몇 달 지났죠? 음, 시월, 십일월, 십이월. 뭐 거의 한 삼 개월 지났는데, 더블. 더블 이상을 간 거죠. 네. 그냥 끝날 것 같지는 않고, 그죠? 끝나려면 뭔가 팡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어, 대단하다. 예, 세방. 정말 대단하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런 종목을 갖고 있다면, 어, 상당히 좋다. 가는 게 가는 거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애경산업 같은 경우가 거래량이 없다가 제가 요럴 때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예, 요, 요 타임에 이제 매수하신 분들이 있어요. 예, 만 오천오백 원. 예, 그리고 이제 못 팔아먹고 이십일선 대응하다가, 그죠? 예, 다시 오늘 이만 원을 돌파하는 그런 부분들. 매물대가 없어요, 여러분. 예, 그래서 그냥 땡기면 간다. 애경산업. 어, 지금 제가 언급한 네 개의 종목은 전부 다 실적이 좋은 종목이죠. 실적과 재무상태, 오리콤, 오파스넷, 세방, 애경산업, 예, 그런 종목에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자, 여러분 저도 이제 오후 일정이 있어서 저희 오늘 관심 종목 아홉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잘 보시면서 필터링해서, 예, 괜찮다라고 한다면 추후에, 예, 매매 타이밍 한번 잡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 첫 번째 관심 종목은 호전실업입니다. 호전실업. 자, 호전실업. 네. 보면 이제 거래량이 없었죠, 여러분. 예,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량 조금, 대량 거래 윗꼬리. 그러다가 현재는, 어, 주가가 모든 이동평균선이 올라탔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아, 이 주식은 이제 관건이 어디냐면 여러분, 지금 팔천오백오십 원인데 앞에 고점 있죠? 앞에 고점? 앞에 고점하고 전에 고점. 네. 그렇다라고 한다면 구천사백 원. 나중에 이게 언제 될지 모르죠, 여러분. 예, 어쨌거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텐데 혹시 어느 순간 구천오백 원을, 구천사백 원을 뚫고 올라간다. 구천사백 원 뚫고 올라갈 때 매수의 타이밍, 매수의 타이밍, 그죠? 예, 매수의 타이밍. 그때는 여러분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거죠. 지금 당장 안 산다 하더라도 계속 보고 있다. 예, 그래서 구천사백 원 돌파할 때, 어, 상당히 좋은 타이밍, 호전실업. 실적과 재무상태는 좋은 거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두 번째 관심 종목은 여러분 한국컴퓨터입니다. 한국컴퓨터. 네, 한국컴퓨터. 사실 뭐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 거래들 전부 다 매집이라고 보는 건데, 어제나 중요한 것은 여러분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물론 더 앞쪽도 물론 봐야 되겠습니다만, 네, 그렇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종목은 이제 오일선, 예, 또는 이십일선, 예, 기준을 정하면 되는 거죠. 위에서 있다면 매수 홀딩, 그러나 오일선 깨지면 팔가, 이십일선 깨지면 팔가. 요거는 반드시, 어, 정하고 가야 됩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또 손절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기준이 없다면, 네, 절대 안 됩니다. 네, 매수해서, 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하면 팔겠다. 아니면, 어, 매수했는데 오일선 깨지면 또는 이십일선 깨지면 팔겠다. 반드시 있어야만 된다. 이런 게 없으면 여러분 안 됩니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의 종목을 사서, 어, 십오 퍼센트 손해봤다, 이십 퍼센트 손해봤다. 어, 저하고는 조금 안 맞는 거죠. 예, 손절과 익절에 대한 기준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자, 여러분 저의 강의 홍보 몇 개 또 하고 갑니다. 다가오는 십이월 이십일 매주 화요일 어, 주식하고 경매 어, 온라인 투자반입니다. 온라인으로 라이브, 오프라인, 그 다음에 이제 모임을 만들어서 오프라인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주식 여섯 번, 경매 여섯 번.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주식과 경매로 대박나는 타이밍이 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라이브하고 녹화본을 함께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예. 그래서 십이월 이십일부터 하는 거니까 여러분 기회가 된다면 함께 하자. 뭐 수강료는 상당히 아, 착한 가격. 예, 이십일만 원이면 상당히 착한 가격. 어, 수강생 특전, 지역별 임장 모임 결성 등을 좀 에스코트 해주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이 반에서 한번 최선을 다해보고요. 요 반은 제가 어, 설춘환의 돈테크라고 하는 별도의 네이버 카페에서 여러분들을 최선을 다해서 한번 에스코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 설춘환의 돈테크 여, 여, 이곳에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설춘환 캠퍼스에서 주식 어, 관심 종목, 경매 관심 종목 많이 언급을 했는데 앞으로는 어, 수업이 시작되면 아마 아, 설춘환의 돈테크에서 아마 집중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더불어서 십이월 십일, 어, 사실 매주 토요일이죠. 예, 주식 삼 개월 프리패스반을 모집합니다. 네, 삼십만 원. 기회가 된다면 역시 함께 해보자. 어, 십이월 십일 어, 세공구매 특강도 있었고요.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이번 주, 이번 주 토요일 날. 네, 그 다음에 십이월 십칠일 어, 엔피엘 어, 부실채권 특강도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함께 하시고요. 어, 자세한 강의는 저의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 세 번째 관심 종목은 에프에스티, 에프에스티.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아, 계속해서 이제 우하향했다가 바닥 찍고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 예. 중요한 것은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상당히 좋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자, 일단 어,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는 이제 없는 거죠. 어, 사실 여, 여기밖에 없는 거니까. 그래서 어, 요거는 거래량 실으면서 오히려 여기 만 칠천팔백 원, 만 칠천팔백 원 또는 만 팔천 원을 돌파한다면 그때가 매수타임. 그때가 매수타임. 거래량 실으면서 네, 그런 타임을 잘 지켜보면 될 것 같은 자리 에프에스티입니다, 여러분. 에프에스티. 자, 여러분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파인텍입니다. 파인텍. 네, 파인텍. 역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자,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가 없어요, 여러분. 네, 그러면 전부 다 대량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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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량거래는 이제 전부 다 우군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큰 강점. 네. 자, 매수했는데, 어, 관건은, 어, 지지선은 이제 이거 또는 오일선, 그죠? 예, 어, 위에서 논다면 매수 홀딩. 그러나 오일선 깬다면 매도. 또는 이십일선이 가깝게 다가오는 거니까 이십일선까지 지켜보다가 혹시 이십일선마저 깨진다면 매도. 손절과 익절에 대한, 아, 기준만 있으면 되는 종목, 여러분 파인텍입니다. 파인텍. 예, 지금 차트상으로는, 아, 그게 뭐 높지 않은 가격인데 사실상 신고가, 예, 전부 다 매물대를 돌파했다. 전부 다 우군. 이런 종목은 상당히 좋죠. 그죠? 그냥 땡기면 그냥 갈 수 있는 종목 파인텍.
자, 여러분 오늘 저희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여러분 그래디언트입니다. 그래디언트. 자, 그래디언트 계속해서 이제 우하향, 예, 우하향 하다가 이제 밑에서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 하려고 했는데, 어, 오늘 어, 매력적인 것은 대량 거래 약 오십만 주 윗꼬리 좀 달았습니다. 앞으로가 기대된다, 그죠? 예, 앞으로가 아, 기대가 된다. 이제 거의 아, 바닥을 다지면서 어, 우상향 이제 서서히 안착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 그래디언트. 조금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아, 상당히 좋아 보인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디언트. 어, 강의 홍보가 하나 더 있네요, 여러분. 네, 강의 홍보 이렇게 많죠. 네, 내년도 일월 칠일 제이 기 경매 임장의 낙찰반. 네, 두 번의 이론, 여섯 번의 임장, 돈 버는 경매, 네, 임장하고 낙찰반. 네, 육십만 원. 기회가 된다면 또 함께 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 여섯 번째 관심 종목은 여러분 한세실업입니다. 한세실업. 네, 한세실업은 아, 계속해서 우하향 하다가 사실 실적, 실적과 재무상태 좋은데 이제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 하고 있는 것 같고, 이런 종목은 어, 대량거래 대량거래 이런 데가 주, 어, 관점이에요. 어, 여기 여기 일 차 관건, 일 차 관건 돌파한다면 이라고 한 점이 있고, 이 차 관건은 어쨌거나 여기가 여기죠. 예, 여기하고 여기. 그게 이제 얼마냐면 만 구천 원. 나중에 한세실업은 혹시라도 어느 시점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 차 한 번 정도 매수의 타이밍, 만 구천 원을 돌파한다면 그때는 한번 어, 과감한 매수 타임. 왜냐하면 전부 다 아, 우군이 되는 타임. 매물대를 다 돌파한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큰 강점이다. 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종목 한세실업. 자, 여러분 오늘 저희 일곱 번째 관심 종목은 에이치케이입니다. 에이치케이. 네, 에이치케이. 자, 에이치케이도 계속해서 이제 우하향. 예. 여러분 오늘 제가 언급하는 아홉 개 종목은 아, 실적과 재무상태가 아, 모두 좋았다라고 하는 점. 네, 계속해서 우하향, 그리고 이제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 좋은데, 아, 일단 여기서 이제 관건 중에 좋은 건 뭐냐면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은 상당히 좋고, 특히 이 대량 거래 윗꼬리를 돌파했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자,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가 없어요. 일단 여기까지 칠월 달까지 오 개월 동안 매물대가 없다는 거예요. 전부 다 돌파했다. 땡기면 간다. 땡기면 간다. 땡기면 간다. 에이치케이, 에이치케이. 이런 종목들도 여러분들 관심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의 여덟 번째 관심 종목은 클래시스입니다. 예, 클래시스. 자, 클래시스. 클래시스는 역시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앞으로 이런 종목들이 또 상당히 어, 의미가 있죠. 예, 매력적이다. 자, 중요한 것은 요 종목이 이제 언제 사냐? 앞전 고점, 지금의 고점 이만 원, 이만 원. 거래량을 실으면서 이만 원을 돌파한다면 그때는 한 번 정도 매수의 타이밍, 매수의 타이밍. 그러나 이만 원을 깨거나 오일선하고 이십일선 바로 다가오니까 이만 원을 깨거나 또는 오일선, 이십일선을 깨면 그때는 손절, 무조건 매도. 예.
기계적으로 매도 버튼을 누를 수 있어야만 한다. 네, 클래시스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어쨌거나 뭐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들은 아, 상당히 좋다. 예, 관건이죠. 예, 오일선하고 이십일선 위에서 타는 것도 좋지만 어쨌거나 앞선 전고점 돌파한다면 전부 다 우군 매물대를 다 돌파하는 거니까 그때는 상당히 탄력을 받을 수 있겠다. 땡기면 그냥 간다. 여러분 클래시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 마지막 아홉 번째 어, 저희 관심 종목은 피엔케이 피부 임상연구센터. 어, 이 종목도 상당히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실적과 재무상태가 좋았고요. 과거에 어, 칠월 달에 한번 대량 거래 한번 해먹었죠. 어, 한 삼천 원대부터 팔천 원 거의 뭐 이 점 오 배 정도 해먹고 매도해, 매도했고, 그죠? 그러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횡보하는 가운데 저는 이걸 매집이라고 보고 오늘 또 매집이라고 보고, 실적과 재무상태에 비해서는 어, 한 뭐 최소한 못해도 요 정도까지는 어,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점. 예, 지금의 가격 대비 한 오십에서 여차하면 더블까지 어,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 피엔케이 피부 임상연구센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아, 여러분 이제 오늘 제가 어, 라이브 방송 어, 또다시 일정이 있는데 오늘 그 천여 개의 종목을 한번 어, 필터링 하다가 필터링 하다가 어, 아홉 개 이런 종목, 예, 물론 더 있었습니다만 이 아홉 개도 좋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짧게 한번 여러분 이런 종목을 이제 공부 삼아서 어, 필터링 해보시면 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아홉 개의 종목을 한번 언급해 봤습니다. 내일 아침 일곱 시에는 어, 부모님의 노후 대책, 예, 자녀분의 미래 대책을 위해서 어, 저렴한 음, 가격의 주가 다섯 개, 어, 실적과 재무상태는 좋으니까 항상 여러분 실적과 재무상태 거기에다가 차트에서 거래량, 거래량, 특히 거래량의 흔적이 좋은 종목들을 위주로 한다라고 한다면 어, 저는 굉장히 오히려 아, 실패하기가 어렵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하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 해보기를 기대하고요. 네, 저도 이제 용산에서 이거 끝나고, 예, 곧바로 또, 아, 마포에서 약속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어쨌거나 내일도 모레도 늘 급등하길 기대하고 다음 주에 또 기회가 된다면 함께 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파이팅! 급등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내일도 급등을 기대합니다.